안녕하세요. 주식유치원 야너주의 김파고입니다. 오늘 공모주 투자반 영상에선 테슬라가 선택한 명신산업 공모주 청약 분석 영상입니다. 청약할지 말지 분석하는 영상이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 김파고는 명신산업 청약할 예정입니다. 이유는 두 가지인데요. 먼저 첫 번째, 기관의 수요예측 경쟁률 그리고 제시가격을 바탕으로 매우 긍정적이라고 판단했고, 두 번째로는 청약금 환불일이 십이월 일일인데 이 환불받은 금액으로 다른 종목들 청약한 일정에 전혀 지장이 없기 때문입니다. 네이버에 명신산업이라고 검색하면 테슬라와 엠에스오토텍이 자동 검색 기능으로 같이 검색이 되는데요. 이 둘은 어떤 관계일까요? 명신산업의 최대 주주가 바로 엠에스오토텍입니다. 어제 명신산업의 수요 예측 결과가 공시됐는데요. 공시된 이후에 주가가 오히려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오늘 엠에스오토텍이 긴 장대 양봉을 그리며 이십칠일 상한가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어제 공모주 영상 올리면서 제가 명신산업도 수요예측 결과, 경쟁률과 제시가격을 보면서 아, 최대 주주가 상장된 엠에스오토텍 하고 가볍게 넘어갔는데, 만약 여기서 수요예측 결과가 좋았으니 최대 주주인 엠에스오토텍의 주가에도 큰 영향을 미치겠다라고 한 걸음만 더 생각했으면 어제 투자하고 나서 오늘 수익을 낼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도 드는데요. 사실 이렇게 오늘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이런 아쉬움이 들지만 공모주 열풍이 한창일 때 에스케이바이오팜의 최대 주주였던 지주사 에스케이의 주가가 오르고 키트가 상장될 때 넷마블의 주가가 먼저 반응했던 것처럼 앞으로도 공모주 분석에 있어서 최대 주주가 상장 기업일 경우에는 주의 깊게 살펴봐야겠습니다. 그렇다면 명신산업 도대체 뭐하는 회사이길래 기관의 수요예측 결과가 이렇게 좋고 최대 주주까지 상한가를 갈까요? 바로 명신산업은 자동차 차체 중 일부를 특별한 공법을 이용해 경량화시켜 만든 제품을 자동차에게 납품하는 납품업체입니다. 자동차의 차체를 경량화시키는 기술도 좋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바로 글로벌 전기 자동차로의 매출 비중이 점점점 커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천십팔 년 이십일 퍼센트를 기록하던 매출이 이천십구 년에는 삼십칠 퍼센트로 늘었고 이천이십 년에는 예상으로 오십일 퍼센트까지 늘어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바로 이 글로벌 전기차 고객이 바로 테슬라입니다. 여기까지만 설명을 들어도 명신산업 청약 바로 하고 싶어지는데요. 명신산업의 청약 일정 및 한도를 살펴보면 오늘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공모주 청약을 받는데 환불일은 수요일인 십이월 일일이 됩니다. 주관하는 증권사는 무려 네 개 회사인데요. 미래에셋대우, 현대차증권, 케이비증권, 하나금융투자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부분이 현대차증권이 청약 한도가 모든 고객이 십삼만 주로 동일하다는 점인데요. 케이비증권은 팔천 주, 하나금융투자는 십이만 주, 그리고 미래에셋대우도 십삼만 삼천 주까지 할 수 있는데 현대차증권이 십삼만 주라니 분명 현대차증권의 청약 한도가 매우 높은 수준이고, 또한 공모주 투자자 입장에서 칠월 이후에 공모주 주관을 많이 했던 미래에셋대우 계좌는 당연히 모두들 가지고 계실 것 같고, 최근에 위드텍, 하나기술, 제일전기공업을 주관했던 하나금융투자의 계좌도 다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현대차증권 계좌 가지고 계신가요? 이 부분은 제가 영상 마무리할 때 청약 꿀팁 하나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렇다면 기관의 수요 예측 결과 조금 더 자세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신산업의 공모가 밴드는 사천구백 원에서 오천팔백 원이었는데요. 확정 공모가가 무려 육천오백 원으로 공모가 상단을 초과해버렸습니다. 기관의 경쟁률은 천백구십오 대 일이었고 의무 보유 확약 비중도 중소형주 공모주에서는 정말 가장 높다고 볼 수 있는 삼십 퍼센트나 기관이 확약을 신청했습니다. 기관의 수요 예측 제시 가격을 살펴보면 공모가 밴드가 오천팔백 원이었는데요. 칠천 원 이상을 제시한 기관도 무려 이십일 퍼센트나 됐고, 가격을 제시하지 않은 기관도 십일 퍼센트나 되었으며 오천팔백 원 미만을 제시한 기관은 아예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명신산업 공모가는 공모주 투자자에게 매력적인 가격일까요? 공모가 육천오백 원은 시가총액 삼천사백억에 해당하는데요. 십일월 이십삼일 흥국증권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예상 순이익은 사백억, 내년은 육백사십억을 기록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해당 추정치를 기반으로 이십 년 예상 피이알은 아홉 배, 이십일 년 예상 피이알은 다섯 배의 수준입니다. 테슬라에 납품하는 자동차 경량화 부품 기업이 이십일 년 예상 피이알이 다섯 배라면 저라면 매우 투자하고 싶은 가격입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유진투자증권의 자료에도 이십일 년 예상 매출을 일조 원, 영업이익 육백오십억, 그리고 순이익 사백삼십억을 예상했는데요. 사백삼십억으로 계산하더라도 이십일 년 포워드 피이알이 여덟 배밖에 되지 않는 매우 매력적인 가격입니다. 아주 간략하지만 명신산업 청약 여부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여러 요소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시면 당장이라도 명신산업 청약하시고 싶은 마음이 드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명신산업 청약의 꿀팁을 알려드리면, 앞서 이야기 드렸듯이 명신산업은 네 개 증권사가 주관을 맡아서 청약을 받는데 이 중에서 현대차증권의 청약 한도와 배정 수량이 눈에 띄게 높은 점을 알 수 있습니다. 현대차증권 계좌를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이 훨씬 더 많을 텐데요. 다행히 희소식이 청약 자격이 오늘 이십칠일까지 계좌를 개설한 분들에 한해서는 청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한 만약 이 영상을 이십칠일 이후에 보셨다 하더라도 청약 마지막 날인 삼십일 날 은행에 가서 현대차증권의 계좌를 개설할 경우에 그 고객이 온라인으로 청약한다면 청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저도 지금 이 영상 끝나는 대로 모바일에서 현대차증권 더 H 모바일이란 앱 다운받아서 비대면 계좌 개설할 예정입니다. 참고로 제가 현대차증권에서 광고 받지 않고 여러분에게 계좌 개설하라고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언제든 광고는 환영입니다. 오늘은 글로벌 전기차 업체 일 등 테슬라의 러브콜을 받은 명신산업 청약 분석 영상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